안녕하세요. 오늘은 익숙한 색감의 무언가가 보이죠? 제가 아주 제 딴엔 야심차게 뭔가를 만들었거든요. 이번 데식집 팝업에 가신 분들은 뭔지 아실 것 같은데, 데식집 팝업에 있었던 그 캡슐 뽑기 기계 있잖아요. 그거를 제가 가지고 싶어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저도 여기다 인형을 넣고 싶어가지고 얘를 <laughs> 만들었습니다. 사실은 있는 캡슐 머신을 그냥 색칠만 한 거긴 한데, 아휴, 아주 제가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이걸 완성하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. 그래서 연말이 되어서야 이걸 완성하고 드디어 우리 데니멀즈들을 여기 다 넣어보도록 할게요. 엄청 더럽네요. 색을 조색하는 게 되게 어려웠어요. 제가 그냥 알리에서 그냥 노란색, <laughs> 민트색 같아 보이는 거 혹시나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두 가지 종류의 민트색과 흰색을 샀는데 이거 원하는 색깔을 맞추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. 사실 할 일도 좀 많았고 엄청 오래 걸렸지만 이제는 완성을 해서 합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제가 이걸 산 걸 보고 어머니가 조금 놀라시는 눈치였지만 어머니는 그렇게 잔소리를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걸 다 하려면은 <clears throat> 따로 살아야겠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하시긴 <laughs> 하셨습니다. 어쨌든 원래 완성품으로 오는 거지만 색칠을 해야 돼서 분리를 해놨었거든요. 그리 어렵진 않아서 다만 조금 무거웠을 뿐. 생각보다 근데 이게 그렇게 크지 않아서 데니멀즈들을 다 넣을 수 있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앉아서 그러니까 힘드네요. 완성이 되면 우리 데니멀즈들, 뿌뿌멀들, 뿌뿌멀? 뿌멀은 없죠 제가. 아무튼 있는 데니멀즈 친구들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더 이상 풀 일은 없겠죠? 없어야 돼. 어휴, 힘드네요. 붓으로 칠을 했는데 생각보다 결이 많이 남아서 이 자국을 안 보이게 칠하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제 동네쌤이 라카칠을 하라고 추천해 주셨지만 제가 그런 조언을 구하기 전에 먼저 물감을 덜컥 사버렸기 때문에 라카를 칠했으면 아마 금방 빨리 했을 거예요. 그러지 못한 무작정 칠을 하겠다고 <laughs> 생각한 저의 불찰로 일이 이렇게 됐지만 완성본은 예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예쁘지 않을까요? 여기를 이렇게 해서 조금 위로 올려볼까요? 이게 아닌가? 왜 맞지 않는 것 같죠? 이게 아닌가요? 칠을 해놔가지고 힘으로 눌러주면 됩니다. 오, 제법 모양이 나오는 것 같죠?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이제 마지막 뚜껑까지. 뚜껑이 안 보이죠? 위로 더 올려서 네, 각을 광각으로 바꿔서 그리고 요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되는데 이제 인형들을 다 가져볼게요. 아이고, 잠깐만. 아주 지저분한 제 집이 다 나오네요. 안돼, 너무 지저분해요. 인형들을 다 데려와볼게요.
이게 다 넣는 게 목표라서 일단 다 넣어볼게요. 추워. 너무 춥네요. 잠시 세로로 좀 바꿔볼까요? 이것도 있고, 우리 친구는 엄청 귀여운데 잠깐 옷을 벗겨야겠어. 여기 넣어놨던 이 친구들도 일단은 다 빼서 다 빼볼게요. 나와라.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너무 귀여운데. <laughs> 너무 귀여운데요? 너무 귀여워. 그거 진짜 많네요. 이렇게 보니까. 어머나, 기겁하시겠네. 자, 그러면 이 친구도 잠깐 옷을 벗겨.
이제
아이고. 아니, 우리 돈이 이게 없어졌어요. 어디 있겠죠, 집에? 제가 못 찾는 거겠죠, 또? 한번 넣어볼게요. 큰 거부터 모아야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? 애들 좀 불쌍해 보인다. 이렇게 넣으니까. 얘들아, 미안해. 같이 그냥 넣을게. 너네 생물이 아니잖아? 저, 헉, 조금 미안한데? 어때요? 좀 무서운가요? 제가 생각했던 건 이런 건 별로 아니긴 한데 애들이 너무 좀 안 됐다. 얘들아, 조금 미안하구나. 다시 빼야겠어요. 사실 이것도 샀거든요? <laughs> 이것도 사서 얘들도 조금 채워 넣어볼게요. 그 느낌이 나려면 이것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아, 갑자기 제가 실례요. 제가 이걸 왜 한다고 <laughs> 이러고 있는지. 일단 얘들아, 나와보겠니? 공을 좀 채워놓을게요. 그래도 좀 공이 있어야 캡슐 같으니까. 예쁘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. 나노 멀즈는 뺄까요? 굉장히 고민되네. 좀 귀여운 것 같은데요? 아, 귀엽긴 한데. 아, 뭔가 생각한 것처럼 안 되는 <laughs> 느낌이랄까요? 이렇게 꽂아버려? <laughs> 이거? 네, 뭔가 생각처럼 안 돼요. 그러니까 그냥 넣어볼까봐요. 이 작은 애들은 좀 넣으면 괜찮지 않을까? 우리 귀여운 귀요미들. 아, 이거 좀 어렵네요. <laughs> 이거 어렵네. 근데 이거 되게 어렵네요. 역시 예쁘게 배치하는 건 좀 어려운 일. 얘들아, 너네를 조금 사이사이 끼워 넣어볼게. 그럼 좀 예쁘지 않을까? 공이 생각보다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다행이네. 안 필요할 줄 알았는데. 공이 있어야지 예쁘거든요, 일단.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? 아, 얘들아, 절로 가봐. 이렇게 하고 약간 얘들이 좀 찌그려 있는 것 같은데. 미안해. 얘들아. 공이 좀 필요하네. 굉장히 섬세하고 어려운 작업입니다. 일단 그런 것 같아요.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아유, 여러분, 이거 너무 힘든 작업이에요. <laughs> 귀엽네. 아휴. 약간 안 보여도 괜찮지 않을까요? 와글와글한 느낌이면 하는데 그러려면 저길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요. 얘들아, 좀 귀엽다 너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넣었을 때 오, 거의 안 보이는데요? 조명이라도 넣어야 되나? 너무 꽉 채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애들이 안 보이네요. 아, 얘 안 넣어도 된다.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, 이렇게만 하고 뒤쪽에 조금 공을 좀 채워놓을게요. 그래야 좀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너무 꽉 찼네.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해서 아, 아이들이 꽉 찼고 뭔가 썩 제가 원했던 그런 비주얼은 아니긴 한데 이렇게 그냥 보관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올려주시고 담궈주시면 완성입니다. 완성! 아이고, 나와라! 아, 나왔습니다. 완성! 세팅 좀 해볼게요.
인형도 좀 치우고.